중 내려왔다. 중 내려왔다. 중 내려온다. 하나 더.
Double kill. Multi-kill.
나이스.
Special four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스페셜포스 나이스.
좋았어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막판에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안돼. 아, 이 판 이거 박빙 갔으면
옆돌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옆돌. 작뒤에 뭐 던졌다.
조졌는데 이거?
작뒤에 뭐 던졌다. 옆 들어갔다. 나이스.
옆뛴 것 짤? 오, 깜짝이야.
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뭔 말인지 알지? 그런 게 있어. 배그는 진짜 심하더라고. 아, 뚱띠님 리아요. 왼쪽 폭. 폭. 폭 하나. 폭 두 개. 오른쪽이다.
하나 더.
미장원 반, 미장원 반. 그거 반이야? 그 와중에 내 잡으러 오노. 와, 씨.
와. 양쪽에 우리 팀 다 있었는데.
그 와중에 내 잡으러 온다.
이쯤.
다른 사람들은 백피라고 생각했나 보네.
<clears throat> 내랑 계속 싸우다가 틀었는데 우리 팀이 놓쳤어. 내가 봤을 때.
다행히 나도 잡았지롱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하여튼 그런 게 있다. 어, 같은 방에 무조건 쫓아오는 게 좋은 게 아니다. 그리고 어떤 분은 나보고 갑자기 친추해달래.
응.
그 왜 친추해야 되냐고 물어보니까 따라오기 편하려고.
아,
제가 근데 그거는 받아줄 이유가 솔직히 없잖아.
그치.
물론 좋은 의도로 하신 걸 수도 있지만, 그래서 친추는 그냥 아예 안 받은, 안 받는 게 나을 것 같아.
오.
끝다. 미장원 있다. 어, 뭐야, 나빙?
미장은 짤. 하나 살았다. 큰 쪽으로 빠졌다. 패션 쪽. 설대 쪽으로 빠졌어. 응. 이 층, 천장.
아, 뭐야, 아, 천장. 이 층. 개구합, 개구합, 개구합.
일 층. 일 층.
오야, 채팅 봐요, 빨리!
아니, 일 층, 일 층, 일 층.
일 창!
<laughs> 천장스나, 천장스나. 떨어졌다, 나이스. 뭐라고? 호랑이 형 목소리 처음 듣는다고? 아, 아, 처음 듣는다고요? 적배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니 왜 내가 괴물 먹는 호랑인데? <clears throat>
<laughs> 큰 적배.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나도 자꾸 습관적으로 큰 통 가게 되네. 딴 데 가야겠다, 이번에. 이번에 딴 데 감.
음.
별, 별형이 뭐라 하시겠다, 이거 정도면. 아, 아, 이걸 못 맞췄냐. 딱 뚫었다.
옙.
여봤다?
옆돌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옆돌. 작뒤에 뭐 던졌다.
조졌는데, 이거?
작뒤에 뭐 던졌다. 옆 들어갔다. 나이스.
아, 뒤발이었구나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내 발소리가.
뒤로 왔네.
나이스. 그래도 설대에서 하나 옆 끊어줘서 잡았네. 다행히. 큰통 먹었다. 아니요, 형. 저 다시 칠공삼으로 돌아왔어요, 그냥. 덱스 내팽개침, 그냥. 스나가 일단 잘 맞아야 돼. 칠공삼으로 구천팔백칠십이 번째. 아, 아유, 타이밍 진짜. 아, 이 층. 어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스. 어우, 좋았다. 추적 좋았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셰퍼트 같았다, 방금. 어, 맞아요. 중장말봉이에요.
뭐야? 갑자기 왜 카보형 나가니까 왜 크게 이김? 헐.
저분이 문제였네.
<laughs> 딱 나왔노? 어이? 내가 먹냐 왜? 적배스나 있는데.
아, 안구사이 죽었네. 큰통돌.
적배잖아.
적배. 적배.
아군이
폭탄이
나이스.
승리하였습니다.
설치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아, 그분 아이디 아니야. 지금 그 본캐 아니에요. 본캐 아니에요. 그 아는 형 아이디 위탁받아 쓰고 있어요. 그랬으면 벌써 이제 진급 핵이었을 듯. 없다, 오른쪽이다. 아, 잠깐만. 아, 점프 많이 하는데 너무 그냥 막 쐈네, 이번에. 큰 점프 있다, 미장원.
맞아야겠다.
장원이 형님 있다. 카타임마 하나. 자, 우리 옆 뛴 거 아니야? 아, 반셔드럼이구나.
저 연막 하나. 이 층. 이 창, 이 창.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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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전방.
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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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 스나 있는데.
적배. 적배 하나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이 층 스나 짤. 적배. 적배 차 짤.
얍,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뭐야, 우리 갑자기 왜 이렇게 세? 공격인데 육 등인데?
응.
언밸런스.
엘박 쪽 사운드 난 거 같은데.
어.
어, 총알 먹겠다. 숨빈마생.
상걸 둘. 상걸 셋. 박설 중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뒤칭 안 나보다.
해체 뭐니? 해체 뭐니? 해체. 해체. 다시 해체. 빠짐.
아, <laughs> 씨. 옆 질렀는데 옆으로 아무도 안 오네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실패.
옆으로 올 줄 알고 옆 질렀는데.
두 명이 같이 해체하고 있더라.
마지막에?
응.
시간, 시간이 어차피 좀 많았네.
응.
옆 뛴 것 짤.
아씨, 각, 각 두 명 본다, 우리. 됐다.
오, 깜짝이야.
아.
왜, <laughs> 짝 뚫린다.
어.
탄성이.
다 도망, 다 갔노.
도슨햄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도슨트. 진짜 한숨 찐텐이었다.
나.
셔터 조용한데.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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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. 옆 갔다. 셔터 들어왔다. 반반반. 개고발 잘못 들었니?
아, 아. 나이스.
오, 내가 갈 뻔했네.
아군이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승리하였습니다.
어? 위성도 이십일 킬. 미사일도 이십일 킬. 이연속 이십일 킬 좋았다.